안녕하세요, 제이원입니다. 저는 네, 오늘 그 옷가게에 와 있는데요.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제 약간 뭐 풀세일 같은 걸 하나 봐요. 이제 연말 연시에 모든 거를 다 뭐 재고를 빨리 이제 없애야 된다고 해서, 그래서 지금 폭풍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지금 얼마 눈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아마 죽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기존에 기존의 셔츠를 보겠습니다. 기존 셔츠 이십구 점 구구 불, 삼십 불인 셔츠를 반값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티 한 장에 진짜 멀쩡하게 생긴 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티 한 장에 얼마일까요? 하나에 오 불입니다. 하나에 오 불이에요. 와, 이런 거 티 한, 모든 티에 오 불이고, 오 불이면 팔, 오, 팔, 오, 사십, 사천 원입니다. 티 한 장에 사천 원. 괜찮, 괜찮은 거. 그 다음 이런 거 바지 하나에 십오 불입니다. 만 이천 원 정도 합니다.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이런 그냥 진짜 무난하게 생긴 거 있죠. 이런 거 얼마일까? 와, 구십 불짜리 삼십 불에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겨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구십 불짜리 삼십 불에 팔고 있어요. 굉장하죠? 두 개에 삼십 불? 여러분, 한국보다 쌉니다. 한국보다. 근데 뭐 한국은 제가 이런 이벤트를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싼 것 같아요, 여러분. 두 개에 사십 불. 아, 너무 싸. 진짜. 하나에 오십 불이라고 적혀있는 이, 이런 거 두 개에 사십 불이라니 굉장히 싼 것 같습니다. 이게 매장 한두 군데만 그런 게 아니라 거의 신발 가게, 신발 가게 구십, 구십 퍼센트 모든 신발 품목이 어, 한 삼십 불씩 세일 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백이십 불짜리가 구십 불에 팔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네, 지하 일 층에 있었거든요. 그 일 층이 여성 매장인데 남성 매장은 사실 사람 많이 없어요. 근데 여성 매장, 여성들은 옷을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또 굉장히 사람이 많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 매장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오늘이라고 제가 직원한테 혹시 오늘만 하는 거냐 물어봤는데 내일까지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하-, 매장 하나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 매장 다 이런 식으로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매장을 지금 둘러다니고 있고, 이게 세 번째 매장인데 이제 마지막 한두 개 정도만 더 갔다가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그래도 네, 호주에 대한 정보 같은 걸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울을 오실 때나 조금 이렇게 다양하게 정보를 접하면서 미리 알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이렇게 호주 관련된 영상을 찍는 거니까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